여왕을 추모했는데요.
명절에 자식들 많이 오니까 좋아?
아, 좋지, 뭐. 응, 이런 게.
누구누구 왔어? 말해봐.
이제 미자고,
응.
미자, 미자는 다 왔구만, 식구가, 미자는.
다행은 안 왔지.
그거 놔두고, 다 오고.
응, 응,
이제, 저기, 저기, 오교고, 너고,
응, 응. 또,
음, 막, 큰 딸은 안 오고.
응. 큰딸은 코로나. 응, 응.
음, 그래, 뭐.
또,
아파서 못 온다니까.
코로나 걸렸대.
참, 어쨌거나 또,
응, 응.
거기 겁나 힘들고 또, 게, 해본 게.
걸려본 게?
음, 오늘만 아버지랑 나랑 둘, 둘, 둘이 지말에다가 해서 늘 약을 사다 줘서 먹고 그렇게 뭐.
난 안 걸렸어.
음, 손께 늘 약을, 약을, 약을 사다 줘서.
응. 이제 이 동네 사람들은 안 걸렸어.
그래서, 음, 잘했다.
이 동네 사람들은 걸렸어, 안 걸렸어?
응?
이거 안 껴서 안 들리는구나.
응?
어떤 어때, 보청기? 엄마 이거 봐.
응.
됐어?
<laughs> 여기 뺑 돌려요. 뺑 돌려요.
어떻게 뺑 돌려?
거기다 뺑 돌려요.
응, 돌렸어.
응, 응, 뺑 돌려.
뭐라고 찍찍찍찍 하네?
응, 응, 뺑 돌려.
이거를? 응, 됐네.
응, 뺑 돌려. 응.
들려, 이제?
한 번 더.
한 번 더?
응, 응, 됐어, 됐, 응, 됐어, 됐, 됐어.
이제 잘 들려? 응. 엄마 옛날에 시집 왔을 때 얘기해봐.
응?
아버지랑 어떻게 결혼했어?
뭘, 뭘,
아버지랑 어떻게 만나서 결혼했어?
아버지가?
응. 둘이 어떻게 결혼했어? 누가 중신했어?
고무, 도구물에 고, 고무, 고무가 중수집에 있는데,
어떤 고모? 응, 응, 응,
중수가 몇 번 안 되고, 그, 그, 대불었어.
응,
뭐, 고무가 있는데.
응.
그냥,
몇 살에?
고무가 근데, 나이 많이 먹었지, 많이 먹었네.
엄마 몇 살에?
나, 열야대, 열야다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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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뭐, 뭐, 그, 고무가 몇 번도 오더라고 해버렸어.
응.
해버렸어. 그래갖고, 총각도 안 보고, 응, 총각도 안 오고 그냥 해버렸어.
안 보고? 응, 응. 그래갖고, 큰 집으로 들어갔어?
그, 응. 아버지가 안 보고 그냥 했어, 그냥.
응. 그래갖고,
응. 그래, 그런갑다 했지, 지금.
응. 아버지는 엄마가 마음에 들었대?
그런지도 모르고,
응.
아버지가 남자가 있다고 한 게 건갑다고 그냥 해, 결혼을 해갖고 와서 본 게, 이등만 되지, 그 건갑다 해도 살았지, 뭐가, 뭘 알아까이.
응.
응. 안 봤어.
그래가지고,
음, 그래갖고 살았어.
아버지가 군대, 군대 갔잖아.
음,
그래갖고,
이제 군대에 갖고 한 달 있다가 군대에 가버렸지, 이제 군대에.
응, 응,
군대에 가버렸어. 그래갖고 삼 년 있다가 내 있었는데 맨날 나는 안골도, 안골도 동서한테 늘 나보고 다 하고, 참로 말도 못해. 근데 그거 살지.
응,
안골드가.
응. 방에 불도 못 떼게 하고,
음, 늘 동서가 무서워서 밤낮에 벌벌 떨고 그러고 살았어.
도망와 불지.
도망가도 못하고 나는 아버지가 없은 게 도망도 못하고 또 거기서 살고 안골뜨기 무서워서 벌벌 떨고 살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아버지가 왔어.
그래갖고 이제 아버지가 와서 그냥 한 개 살았지. 그냥.
응.
겁나게 안골뜨기 무서워.
지금도 무서워?
이제는 저건데 무섭게 살았었지.
응. 그 큰언니는 언제 낳았어?
응?
큰언니는 언제 낳았어?
안골뜨기.
아니, 큰언니 언제 낳냐고.
나, 어, 아버지 나와갖고 언니 생겼어. 이제 저걸 와갖고는 정월달에 났지, 그냥. 저, 정월달에 가고 애기 생기는데 왔다 갔다 하고 그 살았고, 이 섣달이 난데 정월달에 또 큰아버지가 죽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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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큰아버지가 죽었는데 이제 그 죽을라가 나중에도 배가 아파냐 배가 날라오고 아유 죽었어.
응, 응,
아빠 죽었는데 아프다고 했는데 얘들 놈들 얘들 나게 너무 너무 집에 가도 지났어. 가 죽었는데 여기가 죽었는데 또 한 동네 이모가 있어.
응,
이모가 있는데 이모가 이제 우리, 우리 엄마 말로 시금의 이제 와 이제 할머니 뭐 하나 무기면 묵음 할머니가 무, 무기만 묵은데 나는 아파 죽겠는데
응,
죽고 싸죠.
응,
그러고 내 그저는 이제 막 마운대가 그냥 뭐 얘기 아 아고까지 얘들 나물들 다 서, 서놓고 아주까리를 그래놓고 이제 그래도 애기가 안 나, 안 나.
응, 응. 배가 아픈데 아주까리를 삶아놨어?
아주까리를 한 나물 네 개, 네 개 갖다 세놓고 놔. 그러면 애기가 난다마.
아, <laughs> 그래서 애, 미- 아주까리를 놓- 네 군데 놓으면 아기를 낳는다고 그래서 해놨는데 너 아기가 안 나와?
<laughs> 응, 애가 안 나.
응,
그래갖고 안 나서 모르고 이제 큰 동네 고속이 조합에 있었어.
응,
고속이. 이제 고속이 그때 얘기한 게요. 고속이 아, 모른다고 게요. 고속이 택시를 불러갖고는 집으로 왔어.
응, 응, 응,
택시가. 고, 고속이 차로 불러가고.
응.
그래갖고 남원으로 와서 이제 내가 어디서 하는지 몰라거든. 그, 그게 한, 한 열한 시나, 열한 시나 돼서 났을 거예요.
아이, 상수 갔냐?
네, 갔어요.
갈구미. 이게
그때 나가, 나가고, 그 난디게 저것이 또 와버렸어, 또.
애기는, 애기랑 같이?
애기, 애기는 이제 고모가 또, 고모가 와서 또, 아빠하고 고모가 와갖고 애기 보던 거고, 아버지는 나를 오고, 그 동산놈이 넘어와서 오고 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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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그러고 살았어.
응.
오고 넘어와고.
누가
큰언니 날 때 병원에서 낳았어?
어, 어제 난거 얘기하면
병원에서 났어?
응,
비행기 가서 났어. 그게 한 열한 시나, 열세 시나 났는데, 났다고 이제 집에 간다고 하더니,
응.
아버지가 이제 나를 오고, 오고 오고는,
쌀 단말 값들었구만. 그때 옹사갈 때니
반말이면 얼마요? 몇 킬로요?
반가마이.
반가마니?
응.
그리고,
지방은 돈 한 십만 원도 안 되지 않아.
응,
그때는 큰 돈이 있어.
응.
응.
근데 이제,
오빠는 어떻게 낳았어?
응?
오빠는 병원에서 안 낳았어?
아, 병무사 나서 그들은,
오빠는 집에서 그냥 잘 나버렸어.
이제 큰 언니는 이제 첫애니까는 낳기가
그들은 이제 다 잘라.
응, 응.
힘들었고, 응.
그들은 다 잘랐어.
그래갖고 아버지, 큰딸 낳고 좋았어?
다 집에 잘 나가지.
안 좋았어? 아들 아니라서.
응.
어?
좋기는 뭐냐, 그때는 그런 줄 알았거든.
<laughs> 먹고 살기 바빠서?
어.
응. 큰 때리고 보면 나가고 죽은 막 나중에 싹 죽어버렸대.
그런 것을 그때는 아들이고 딸이고 그래서 알았거든.
죽었는데 어떻게 등을 탁 때린 게 살아났다며.
큰 언니?
응.
죽은 줄 알았는데?
응. 죽었대. 죽었는데 둘을 탁, 둘을
거꾸로 들어가고 의사가 탁탁 때리더만. 거꾸로 들어가고.
응, 그치?
살아났대. 응.
오빠는 집에서 누가 받아줬어?
오빠는 집에 저녁에 자다가 봐, 배가 아파.
응,
배가 아파서 이제 그러고 그냥 갖고 집에서 놔뒀어 내가.
응.
집에서 나가고,
모르면 다죠.
혼자, 놓- 혼자 낳았어?
응, 내가 혼자 나가고는 혼자 딱, 딱 해놓고는 내가 자르고, 응.
탯줄을 누가 끊었어? 혼자? 아버지는 어디 가고?
아무도 없어. 나 따로 산 게, 따로 산 게.
응, 응,
그래갖고 아무도 안 없어. 나오고 다 해갖고 딱 잘라놓고는 나는 아침에 이제 밥을 했죠.
그런 걸 보려고 우리 와.
아침에 밥을 했어. 그거는 먹고.
응.
이제 큰 동네 고모가 이제 저 안에가 있는데 고모가 온 거예요. 애기 낳았다고. 아이고, 애기 낳네. 애, 애가 없어갖고, 붙잡고 나 혼자 있었어. 다 했다. 애기 내가, 내가 다 하지. 누가 안 해줘.
그랬어?
안 해줘.
응,
니들도 다 내가 다 돼, 누가 안 와.
응. 미자니는 어떻게 낳았어?
미자도 내가 다 하고, 니도 그렇고, 나 다 나한테 누가 안 해줘.
응, 응. 그럼 애기는 누가 봐?
응?
애기는 누가 봤어?
아니, 내가 보지야.
응.
밭에도 놔둬 가면 갔다 오면 뭐 애가 방에서 울고 그러는데 그때 그런다는.
큰 집에서는 어, 어떻게 해서 나왔어? 따로, 따로 살림 차린 거는 언제 나왔어?
혼자 산 게
안골떡집에서 언제 나왔어? 아버지랑 따로.
나왔어.
언제?
군, 군, 군대, 군대 해갖고 나왔어. 애기 해갖고.
응, 그래갖고 나왔어?
애기 해갖고 나와갖고 너무 집에서 그래서 이제 삼성 애기 낳았지.
응, 응.
큰딸을.